우리는 도깨비단!
오늘부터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게 될 전학생을 소개하겠어요.
다들 잘 보고 있나? 앞으로 잘 지내보자.
지내보자.
난 초코.
난 캔디. 블랙미러의 정의 부대 도깨비단 등장!
네가 설마 그 나찬이야?
나찬이야?
에?
레드홀의 마이트를 이겼다는 바로 그 나찬! 저기 휴대전화 있지? 네 번호 좀 알려주라. <laughs> 찬이 번호 저장.
얘 지금 뭐하냐? 아무리 그래도 너무 친한 척하는 거 아니야? 전학생이 블랙미러 소속이라기에 케인인 줄 알고 우리가 얼마나 기대했는데. 그래서 너희를 보고 이만저만 실망한 게 아니야. 엄청 실망했다고.
뭐가 어째?
어째?
거기 너희들 종 쳤으니까 교실로 들어가.
으아, 큰일 났다. 가자, 아라야. 우리 도깨비단은 나찬에게 메카니멀 배틀을 신청한다.
어?
알겠지, 캔디야? 이건 빛나는 도깨비단 전설의 첫걸음이 될 거야. 완벽한 도전장을 썼어. 기다려라, 나찬. 보내기.
안 돼, 오빠.
어?
우리 둘 다 메카니멀이 없잖아.
아, 참 그랬지. 배틀하기 전까지 메카니멀을 찾아내서 taming하는 수밖에.
웬일로 초코가 문자를 보냈네?
뭐라고 하는데?
오후 5시에 영웅의 숲에 있는 통나무 오두막 앞에서 배틀을 하자는데? 어디 보자. 아마 블랙미러 웹사이트에 자기소개서가 있을 거야. 이건 케인이고. 아유, 알아야 좀. 어? 에, 연습생이잖아.
뭐야, 연습생이란 말이야?
어디야? 어디에 있는 거야?
이 장난감 아직 쓸만한데.
어? 잠깐!
어?
버리지 마, 캔디. 그게 메카니멀이야. 고스틴?
파도를 타라 세계를 누벼라. 자, 유후후! 나는야 거친 바다 사나이. 그 이름은 고스틴.
좋아, 그럼 taming 해야지.
해볼 테면 해봐라. 유후!
바라던 바다.
어? 오빠, 그러니까 우린 지금 메카니멀이 없다고 했잖아.
아, 참 그랬지. 좋아, 간다. 이름하여 눈물 대작전.
아!
너무 아파. 참아야 하느니라.
내가 그런 거짓 눈물에 속을 것 같나? 다음에 다시 오너라. 예.
케인님께 메카니멀을 한 대 빌리는 거야. 어?
우와, 이 방 너무 멋져.
아이비님.
그런데 아무도 없는 방에서 뭐 하는 거야?
저기, 저흰 메카니멀을 taming하고 싶은데 taming battle을 할 메카니멀이 없어요.
그래서 케인님께 의논을 하려고 온 거예요.
이 메카니멀을 빌려줄게.
난 램램이다.
정말요?
그래도 돼요?
어, 물론이지.
고스틴, 이번엔 이 램램으로 진짜 배틀을 해보자.
야호! 도전을 받아주지.
꼭 이기겠어.
덤벼라.
5, 4, 3, 2, 1.
맞느냐? 내가 이겼다.
와, 성공이야! Taming up! 약속 시간은 늦지 않았겠지? 최강 테이머 도깨비단과 승부를 가리자!
승부를 가리자!
초코 캔디야!
생일 축하해!
아,
생일 축하한다.
오늘이 너희 쌍둥이 생일 맞지?
그걸 어떻게 알았어?
블랙미러 웹사이트에 적혀있는 걸 아까 찬이가 발견했어.
응? 어? 오늘이 초코와 캔디의 생일이래.
다 같이 축하해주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했지. 그럼 이제 다 같이 생일 축하 케이크 나눠 먹을까?
<laughs> 저기 근데 찬아, 어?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거야?
에이, 그야 우리는 모두 같은 테이머잖아. 만난 순간부터 친구 아니겠어? 앞으로도 사이좋게 지내자.
사이좋게 지내자.
응?
응?
<laughs>